깊은 두려움을 변형하는 보틀이에요. 세상을 변화시킬 힘을 소유하고 있으며 이 변화는 자기 자신 안에서 시작되어야 한다는 것을 이해하고 있습니다. 행동에서 자유를 찾고 지식을 획득하고 그것을 다른 사람에게 전달하는 것을 즐깁니다. 탁월한 식별력을 소유하고 있고 겸손하며 고결한 사람입니다. 보편적인 이해, 삶의 많은 것들을 인지하고 이해를 가지고 있습니다. 중요한 삶의 소명을 가지며 커다란 내면의 지혜를 소유하고 있는 이상주의적인 전사입니다. 그래서 이 보틀이 우리에게 도와줄 수 있는 건 자신의 이상을 바꾸도록 고무하고 두려움을 해소하는 것을 돕고 자기 자신을 알게 되는 변형적 과정을 지원합니다. 자신에게 보다 관대해짐으로써 다른 사람들을 비난하려는 욕구를 감소시키고 혼돈, 환상, 공상에 보다 쉽게 대처하고 세상을 보다 현실적으로 볼 수 있게 돕습니다. 현재와 과거의 깊은 두려움을 극복하는 데 유용하고 기쁨 없는 생활에 기쁨을 가져옵니다. 공감과 감정 이입을 자극시키고요. 심신상관적인 피부질환, 건선, 소화 관련 문제, 골절에 도움이 됩니다. 왠지 이 보틀에 대해서 이렇게 디테일하게 설명을 해드리는 이유가 아까 아침 영상에 <laughs> 제가 이 보틀 힘들어서 도망가고 보틀 막 최대한 안 바르고 뭐 이런 얘기 했잖아요. <laughs> 겸손하며 고결한 사람, 정말 많은, <laughs> 정말 많은 갈고 닦음이 필요한 것 같아요. 제가 좋아하는 선생님이 한 분 계신데 그분이 많은 사람들에게 존중을 받는 이유를 곁에서 보면은 알 것 같기도 해요. 그분이 이렇게 내색을 하지는 않지만 항상 배우려고 하는 자세? 배우려고 하는 자세. <laughs> 겸손과 연결되겠죠. 겸손과 승리. 그래서 어제부터 딱 친구에게 15일까지는 배우려고 하는 자세로 한번 임해봐야 되겠어. 우리 스승의 날까지인데요.
내가 선생님인데 <laughs> 내가 직업이 선생인데 이 모드 말고 15일까지 배우려고 하는 자세로, 그리고 저에게 많은 배움을 주셨던 선생님들에게 감사하면서 15일까지 지내보면 좋을 것 같아요.